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곡산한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곡산한씨의 본관 곡산은 충청남도 곡산군 일대를 말합니다. 그리고 시조는 한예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곡산한씨의 시조입니다. 곡산한씨의 시조는 고려에서 문화시중 평장사를 지내는 한예인데, 그분은 중국 송나라 출신으로 서기 이천육 년, 그러니까 고려 희종 이 년에 고려를 계몽하려고 중국에서 고려로 파견된 여덟 사람의 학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려에 들어와 가지고 곡산군에 봉해지고 본관을 곡산으로 하사받았다고 합니다. 그 옛날에는 이 본관도 자기 마음대로 못하고 나라에서 이렇게 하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곡산 한씨의 집안이 열리게 된 겁니다. 예, 곡산 한씨도 역사가 오랜 집안이다 보니까 유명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벼슬길에 올라는 사람도 여기 보는 것 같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도 있고 또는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도 잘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예, 조선시대 학자로서 유명한 한시우 선생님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선정기심이라. 예, 우리 인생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마음부터 바르게 하라, 그런 뜻입니다. 마음이 발라야 하는 모든 행동, 말이라든지 행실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가정이라든지 다 그것이 발라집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먼저 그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그 마음부터 바르게 하라. 예, 이 시간에는 곡산 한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